좀 이따 올 거야. 아, 이거 왜 켜냐, 이거. 아, 왜 켜지, 이거 방구? 아, 아직 십 초인데? 아, 실로 켜봤어, 모르고. 습관적으로. 아, 이럴 수가. 피해야 된다, 이거? 아, 헤이. 막아주고. 얘가 몸에서 비-, 빛 나오면서 점프하면은 찍는 거예요. 막아. 속도. 피하는 곳은 여기. 이런 마크 있는 거나 아니면 저 구슬. 저 위에 올라가면은 백 퍼센트 안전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. 아, 실러 버렸다. 실레오라. 아, 미안해. 실레오라 버렸어. 아, 또. 내가 숨었다가 왔는데 그거 해갖고 저걸 딜 들어가서 뺏겼나 보다. 이렇게 없어지면은 물살. 이거 원이 빛나거든요. 원이. 그때 한번 회피 한번 해봐요. 봐봐요. 슉! 됐죠? 이거 저거 맞으면은 디버프 걸리는데, 거-, 디버프 걸리면 떨어져요. 디버프 걸리면 원 생기는데 그 원 안에 있으면은 파티원들 딜 맞으니까, 딜 들어오니까. 이거 분노 풀리면 분노해주고, 해주고, 실내오라 해주고. 아직 그 전투의지는 없다, 야. 오 초. 슈, 슉! 좋아요. 전투의지 해봐. 없어질라나? 아, 또, 아, 뭐야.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! 사라지지 마! 이런 슈바. 이번엔 구슬 위로 왔네요. 최상급은 아니에요. 또 없어진다. 아씨. <laughs> 소리 난다. 띵띵띵띵. 자, 원, 원이 불 들어올 때. 지금. 파란색 불, 파란색 불 들어올 때. 아, 자, 방부가 삼 초, 삼 초 이어져야 돼. 오케이. 막아주고. 이거 옛날에 뭐라고 했었는데, 내가. 그, 아, 뭐라고 했었지?
옛날, 옛날 그 사물놀이 같은 느낌으로. 그래서 내가 사물놀이, 사물놀이라고 했었나? 하나, 둘, 막아주고, 빵! 와우! 하나, 둘, 구슬. 철갑 한번 써주고. 자, 도망갑니다. 한번 물소로 빠진 다음에 돌진하세요. 안 그러면 씹힐 수가 있어, 그 자리에. 보이지 않지만, 막, 뭐야, 네임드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씹힐 수가 있어. 진격지르기가. 도발. 쿵. 오케이. 아, 또. 막아주고. 반지하고 막을 수 있네. 또 사라졌다. 파란 색깔 불 들어올 때, 회피. 좋아요. 분노가 돼 있네. 그럼 한번 쓰자. 언제 분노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. 초토화 좋아. 지금 극딜 타임이거든. 잡겠다 이번에. 다 켜져 있어서. 분노에다가 신뢰오라 전투에 다 있으니까. 아, 또, 야, 삼백이십만. 회피 한번. 좋아요. 빵! 아, 안 잡았다. 잡았다. 분노 오프지만 잡을 거야. 크, 딜 잘 나오겠다.